자, 대표 4번 보면 일단 첫 번째 식에 절대값 두 개 있어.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절대값 하나 있는데 얘는 2차식. 일단 이렇게 두 개 구별되고, 자, 이렇게 절대값이 두 개 있으면서 얘들 이런 다른 식이 없으면 얘는 그냥 하나는 그대로 나오고 하나는 한 번은 플러스, 한 번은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, 얘처럼 어떤 다른 식이 있을 때는 범위 반드시 나눠야 돼. 자, 얘 0된 x값 두 개 먼저 찾을게. 자, 뭐 있어 0된 x값?
마이너스
마이너스 2랑 2랑. 자, 그럼 범위 몇 개로 나눠져? 세 개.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자, 첫 번째. 자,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. 자, 두 번째, 마이너스 2 이상 2 미만일 때. 그리고 세 번째, 마이너스 2보다도 더 작을 때. 자, 그러면은 일단 2 이상일 때는 다 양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. 자, 다 양수 나오니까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까지 다 계산을 해서 2x는 2x 플러스 8. 자, 그럼 2x, 2x 다 날라가면 얘는 0은 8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말 돼, 안 돼? 말 안 돼. 그러면 이 범위에서는 해가 없다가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 봐봐. 자, x가 마이너스 2 이상 2 미만이야. 자, 그럼 여기 0이 있다고 하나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냥 이 사이에. 자, 0이라고 생각하면 얘는 양수 나와, 음수 나와?
0
양수. 그래서 그대로. 그 다음 얘가 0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얘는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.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 우변은 2x 플러스 8. 자, 그럼 이 x랑 여기 x 서로 없어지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2x는 여기 8이 있고 얘들 이항에서 넘어가면 4. 자, x값 얼마 나와?
마이너스 2
마이너스 2가 나와. 자, 2x 마이너스 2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가, 안 들어가? 들어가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거. 자, 그 다음 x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얘도 얘도 다 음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. 자, 음수 나오니까 다 부호 반대로 나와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2x 플러스 8. 자, 그럼 이거 마이너스 2x에다가 요거 2x까지 다 마이너스 4x 이렇게 정리되고, 자, 여기 상수항 상수항 없어지고 8이 남아. 자, x가 얼마 남아? 마이너스 2가 남아. 마이너스 2는 여기 범위에 들어가, 안 들어가? 안 들어가. 결국 이 방정식의 해는 뭐밖에 없어?
마이너스 2
마이너스 2밖에 없어. 여기 마이너스 2는 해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2는 해가 안 되지. 왜? 여기 마이너스 2는 내가 범위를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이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해가 되는 거고, 만약에 여기서 내가 있잖아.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여기서 등호를 안 넣고 여기서 등호를 넣었다 쳐봐. 그럼 여기서 등호를 안 넣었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2는 얘의 범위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 해가 안 되지만 여기서는 결과적으로 또다시 해가 되겠지.
됐어. 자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 요것만 해가 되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얘는 일단 자, 수직선 그리고 나서 자, 기준 얼마? 마이너스 1. 자, 큰 거, 작은 거. 자, 그럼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1 이상. 그리고 두 번째 x는 마이너스 1 미만. 자, 마이너스 1 이상이면 자, 얘는 양수, 음수? 양수. 자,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은 0. 자, 이거 그냥 바로 마이너스 5로 갈게. 자, 2차 방정식 풀었더니 5, 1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는 5 또는 마이너스 1 나온단 말이야. 그러면 5 여기에 들어가 안 들어가? 마이너스 1 여기 들어가 안 들어가? 그럼 여기서는 x는 5 또는 x는 마이너스 1. 요거 둘 다 지금 해가 되는 상황. 자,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자, x제곱 그리고 얘가 부호 반대로 나가는데 앞에 마이너스까지 만나니까 플러스 4x 플러스 4 하고 마이너스 1까지 해서 플러스 3 이렇게 나올 거야. 됐지, 까지? 자, 그러면 이거 1, 3에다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x값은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, 자, 똑같이 마이너스 1이지만 이 마이너스 1은 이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해가 되고, 여기서 마이너스 1은 어차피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지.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해가 돼, 안 돼? 안 돼. 근데 결과적으로 얘가 해가 되기는 돼. 여기 위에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돼, 안 돼? 자, 그래서 이 2차 방정식 해는 보통 2차 방정식은 해가 보통 두 개 나온 게 당연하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는 지금 범위를 나눴기 때문에 자, 결국 x는 5 또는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3 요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라고. 됐지?